뭐야? 일단 불, 보냈습니다. 다음에 보서 오픈했습니다. 아, 치즈 빼고 나머지 토핑 날려주세요. 웰던으로 치즈 빼고 토핑 다 오케이. 어렵다. 손님들이 취향이 다 달라가지고 좀 어렵다. 그동안 이걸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밤인데 이제? 뭐 커팅 얘기 없지. 알아서. 좋습니다. 여기 손님. 오, 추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친구에게. 오케이. 와, 좀 못했다, 이번엔. 사 일차인데. 아, 좀 아쉬운데? 아니야. 아, 뭐 할 게 없어. 좋은 거. 아, 아쉬운데. 스토리. 업데이트. 연장됐다고? 아, 근데 아직은, 아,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많은 거 없어. 아, 더 하는 거 할까? 아, 테이블이구나. 오케이, 해야겠습니다. 다음날. 피엔엔 뉴스. 한 달에 또 궁금해지시겠죠? 주실까요? 어? 오늘 보시겠습니다. 프레임자 이천이십삼 프리미엄 좋은 이상 피자 좋은 피자였습니다. 요요 피자는 주문할게요. 절반은 페퍼로니 해주시고 다른 쪽은 그냥 소스만 뿌려주세요. 한쪽은 치즈나 페퍼로니 없고요. 삼일 붙여줘야 소스 소스 반 치즈 뭐야 소스 반? 분명하게 소스 반 소스는 해가지고 치즈가 반이라고 맞지? 한쪽엔 치즈나 페퍼로니 없어요. 소스 반, 아 소스 반이라고? 아 뭐야 이것도 반이라며. 아 한쪽만 먹겠다고? 약간 그런 기분이구나. 어렵다. 아 빨리 하겠습니다.
소스를 반대해야 되나? 아, 너무 아쉬운데? 빠르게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손님. 어려운데, 좀 이제? 뭐야, 치즈 없는 페페로니 피자 하나 주겠습니다. 페페로니 위에 치즈 뿌리지 마세요. 오케이. 왜 이렇게 어렵지? 나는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할까요? 치즈 없이. 오케이, 좋습니다. 요상들이 좀 빡센데, 이제? 오케이, 좋습니다. 빠르게 이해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손님. 오케이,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꼬마 친구, 난 아들 제이미. 이 가게 이해다 정말 사랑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제임스. 나에게 재미를, 재미랑 모르겠어요. 오늘 치즈 한 판 한쪽에 소시지 있고 한쪽에 치즈 피자 반 소시지. 소시지라고 했지? 오케이. 오케이. 해주고 코팅을 따, 따, 딱 해주고 주겠습니다. 여기 친구. 오케이. 정말 강한 피자군. 좋아. 아리가리 아리가리. 많이 컸다. 페페로니 반, 소시지 반. 둘 다 치즈 넣지 마세요. 다크, 다크 프레스입니다. 알겠습니다. 소스 없이 둘 다 치즈를 넣지 말라고. 오케이. 치즈 없이 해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바쁘거든요. 손님을 즐겁게 해줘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그 점은 죄송합니다. 제가. 좋습니다, 손님. 여기 나왔습니다, 피자. 아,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저번에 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좀 제가 좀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주고 죄송합니다, 손님. 아, 저 돈 벌어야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돈 맛있게 드려야 되는데 힘든 거 아시지만 저도 좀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손님. 고맙습니다. 삼십사 달러. 아, 좀 아쉽다. 아, 오케이. 버섯 사고요. 돈이 많이 부족해요. 어떡하죠? 다음날 피엔엔 뉴스. 뭐 짜보이는 생각 문자?
Wow,
제 먹지 말고 식사하셔야 하시겠습니다. 이상 좋은 피자, 좋은 위대한 피자였습니다. 어, 비 온다 오늘. 잠시만요. 이것만 볼게요. 여기가 페페로니, 오, 꽃 예쁘다. 페페로니 반, 버섯 반 해서 치즈 없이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두 번 구우면 되나? 두, 아, 할 수 있네. 치즈 없이. 페페로니 반, 소세지 반? 아, 버섯 반. 맛있겠다. 바삭 구워달라면 두 번 구우면 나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해주고. 좋습니다. 페페로니 반, 치즈 반, 오케이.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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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는 피자군요. 윈스턴 손님? 오! 오케이. 이 라이벌 친구 안 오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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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네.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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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사진집가 제일 좋은 하나, 둘, 치즈. 치즈 부자야? 꼬마 완전 귀엽네. 꼬마 좀 유머러스한데? 맛있게 해줄게, 그러면.
좋고연. 헐, 대박, 고마워.
카타카타나.
오, 제 삶에 좀 엄마 지켜요. 돈이 없어요. 좀만 더 해줄 수 있을까요? 도와주지 뭐. 아까처럼 똑같은 메뉴를 주면 되겠지? 오케이. 너무 내가 너무 많이 주나? 아, 아, 그렇게 하는데. 정신 차려! 준시드. 뭐야, 착한 그 마음? 뭐야. 오, 이런 게 있구나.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케이. 소세지 피자 하나요? 소세지 치즈 뿌려주시면 정말 쩔 것 같아요. 조각 필요 없어요. 웰턴으로 부탁해요. 오케이. 소세지. 아, 오케이. 좋습니다. 깔리지 말라고 했지? 여기 손님. 오케이. 무난한 일, 육 일차. 오케이, 좋아. 할 거 없어. 더더욱 못 살 게 없어. My God. 칠 일차 럭키 세븐. 감사합니다. 사장님, 영원한 사람 끼치겠습니다. 아, 오후에 보인대. 팔, 오, 아, 당연히 좋은 피자? 좋은 피자 피자였습니다. 와, 예쁘다, 근데 얘. 어? 블루베리인가? 어, 야호! 멋지네요. 어, 오케이. 아, 네. 어, 고마워요, 마스터님. 쇼핑, 아, 아, 예, 예. 돈이 없어가지고. 소세지 피자요. 소세지 치즈도 뿌려주면 소세지. 좋습니다. 맛있게 해드릴게요, 손님. 손님, 오늘 날씨가 좋네요, 손님. 좋습니다, 손님. 나를 좋을 때는 어디 피자? 좋은 피자, 위대한 피자. 좋습니다. 오케이. 뭐, 좋은가 후로 나인데요. 좋은데요? 음, 뭘까요? 아하. 좋습니다. 잘 지내시나요? 그냥 뭐, 뭐, 버섯 소세지 피자요. 버섯 소세지 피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버섯 소세지, 버섯 소세지, 버섯 버섯 소세지. 뭐 치즈 안 했다 못 나오고 한나야겠죠? 버섯 소세지니까 버섯부터 빨리 되기 때문에 빨리 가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맛있겠네요. 이것은 오케이, 케첩 소스 좋겠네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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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혹시 핫도그 피자 아시나요? 아니요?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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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겠네, 그래도. 아, 가지인가 블루베리인가?
Pa-da-da-da-da-da.
음, 네?
Oh, ba ba da da.
아, 두 개 만들어놨는데 한 피자는 페페로니, 치즈, 그리고 소세지. 한 피자는 페페로니, 치즈, 그 다음 소세지. 어? 똑같은데? 넣어주시고, 넣어주세요. 똑같은 거잖아. 그냥 페페로니. 어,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헤이! 어, 옆에 하나 만들 수도 있나? 아, 같이 할걸. 아, 좀 아쉬운데? 빨리 하겠습니다. 너무 기다리신다. 어, 너무 이상한데? 음, 손님 죄송합니다. 여기 손님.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시간이 스카이에 오신 걸 보게 되었습니다. 페페로니 피자 하나 해줄까요? 알겠습니다. 그래, 이런 게 좀 무난하 맛있단 말이지. 좋습니다, 손님. 맛있게 드십시오. 피자 하나 나왔습니다. 오케이. 즐거운 칠 일차이었습니다. 오케이, 조금씩 모은다 그래도. 와, 힘들다 힘들어. 칠인 뉴스 피자 뉴 월드. 아, 감사합니다. 한번 말 들어보시죠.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오 점이라고 하네요. 엠에스지? 어? 헐, 아까 봤던 친구잖아. 뭐야? 오케이. 피자 오늘 점심 피자. 아, 혹시 뭐였어요? 오케이. 가진 것 같은데 이거? 가지들이 참 아기자기 예쁘지 않아요? 또 다른 것 같고. 에? 가지 피자요? 가지, 가지 피자를 한 적이 없는데?
뭐 하면 되겠죠? 좋습니다. 아이 좋아라. 맛있는 피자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그, 그 사람 아니야? 뉴스 하는 사람? 건물주 조용수 같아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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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그게 뭐죠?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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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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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오케이. 뭐지? 페퍼로니 소시지 피자나요? 그, 페퍼로니 소시지, 페퍼로니 소시지. 좋습니다. 따끈따끈할 때 뭘, 좋은 피자. 여기 있습니다, 손님. 페퍼로니 반, 소시지 밥 드릴게요. 두 번 치즈 넣어주세요. 원래 두 번 구워주세요. 페퍼로니 반 소시지 반, 페퍼로니 반. 두 번이라고 했나? 이쪽 애들이야. 어, 하나 끝내고 해야 되나? 뭐야? 어? 이거 전문이 했나봐. 아, 뭐야. 죄송합니다, 손님. 오. 네? 치즈랑 소스 오케이. 좋습니다. 음, 버려야 됐군요. 이거 손님. 예? 예, 감사합니다. 버섯반 페퍼로니와 소세지와 소세지 반. 버섯반 페퍼로니와 치즈는 얘기 없는데 치즈는 해줘야겠지 그래도? 다 반반이야 잠시만. 어떻게 하는 게 맞겠지? 이해가 안 되네. 오케이, 좋습니다. 두 번 돌리는 거 아니지? 오케이. 좋습니다, 손님. 뭐야?
Ah.
미트? 소스, 치즈, 페페로니, 이거 소세지. 소스, 치즈, 페퍼로니, 소스, 페퍼로니, 소스, 치즈, 페퍼로니. 오케이. 좋습니다. 여덟 조각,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손님. 어, 소세지 얘기했어? 어, 나 이해를 못했나봐. 어머, 어떡해. 아무 피자 좀 되지? 맛있게 한번 해줄 거야, 다음은. 다음에 더 맛있게 해줄게요. 제가 오늘 바빠가지고 죄송합니다, 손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아, 너무 못 벌었다. 가야지.
올리브. 돈이 너무 부족하긴 해. 올리브는 다음.